아닙니다.
엄마 근데 저기 같이 일하고 있는 사람은 손자예요?
어, 저 누가 있네?
조카예요?
네, 조카.
조카? 조카, 조카 소개 좀 시켜주세요. 저 조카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
쿵짝 쿵짝 쿵짜자 쿵짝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
어! 승민아! 승민아, 네가 왜 여기서 나와?
근데 네가 네가 왜 여기서 나와?
야,
네가 네가 왜 여기서 나와?
야, 야, 너 뭐야? 어!
아, 우리 저 국민손자 우리 저 남승민 군 아니에요?
어.
어, 처음 뵙겠습니다.
어, 여기 웬일이에요?
오, 너무 반갑다.
다슬기 잡고 있었어요.
다슬기를?
예. 워낙 엄마의 봄날 애청자로서 진짜 하루는 꼭 나오고 싶었는데.
진짜?
네, 오늘 드디어 처음으로 나오게 돼서 원래 오늘 여기 쫓아왔어요.
야. 아, 우리 어, 우리 승민 군도 많이 잡았네.
오!
저희가 한, 아, 한 시간째 잡았어요.
야, 우리 같이 잡자.
네, 알겠습니다.
같이 잡아요. 야!
이거 비치는 거 있잖아요.
아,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네, 물에 갖다 대서 비치는 거 잡으면.
오, 여기 엄청 많다.
승민 군은 여기 잘하네.
아, 이거 이렇게 잡. 야, 여기도 있어.
아유, 그렇게.
어디 많이 잡았어요?
아니, 엄마 아빠. 계속 다슬기 다슬기 이렇게 계속 이렇게 잡으시면 허리 안 아파요?
많이 잡았죠?
그러니까요.
아이고.
또 이런 데 왔으니까 어? 또 형이랑 또 한번 한 판 해야지.
어, 뭐.
뭐 또 이상한 거. 아, 자, 내가 딱 생각한 게 있어. 네? 손바닥 치.
국민손자 화이팅!
이쪽에 응원이 더 많아. 어. 아, 폰만 잡고도 그게 뭐야. 에이.
방금 잡은 싱싱한 다슬기를 가마솥에 푹 삶아내면 고소한 향이 일품인데요. 이 삶은 다슬기를 엄마표 고추장에 수북이 넣고 일 대일 비율로 비벼내면 새콤달콤하면서도 건강한 다슬기 비빔면이 된다고 합니다. 그 맛 한번 볼까요?
호호!
어, 맛있겠다.
이것이 바로 저희가 잡았던 다슬기 비빔국수.
드세요.
형은 빠지시고.
어우.
어, 그 국수 안에 다슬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요.
야.
근데 이렇게 많이 들어온 거 처음 봐. 아, 다슬기 엄청 많아요. 이렇게 엄청 많은데.
여기는 또 고령 다슬기.
음.
고령 다슬기.
이럴 때는 우리는 더 맛있게 먹어줘야 돼. 못 먹는 사람들이 얄미운 거.
강원도 다슬기하고 여기 다슬기하고 틀려요.
음.
아, 그래요?
고령 다슬기라고 해서 나이 많은 다슬기는 아니고.
아.
음, 음.
아, 고령이라서?
생기는 모양이.
아,
아, 우리 아버님 위트가 있으시네.
어, 센스 있어요, 아버지 역시.
음.
대박.
<laughs> 참네.
없어.
음? 음.
맛있잖아요? 저 이때까지 먹은 비빔국수 애들 중에 진짜 제일 맛있어요.
음.
아니, 근데 다슬기가 안 비리다.
보통 우리가 맥주 가서 소라 있잖아요, 소라.
예.
소라 묻혀가지고 골뱅이 묻혀서 이렇게 먹는 거랑 거의 맛이
예, 예. 예, 예.
예,
아, 예.
비슷한데요?
예.
골뱅이 무침이랑 소라 무침이랑.
어떻게 맛있지?
음. 음. 근데 우리 아버님, 어머님 여기 오신 거는 원래 이 고향 분이세요? 아니면은
아, 십 년 전에 귀농했습니다.
십 년 전에
예, 예.
예.
귀농이라기보다는 귀촌이죠. 아, 예, 예.
귀촌. 그럼 여기가 아니라 다른 데 사셨네?
아니고, 대구, 대구에서 태어나고, 대구에서 자라고,
대구.
어.
아, 그 여기랑 전혀 연고관계 없으신데.
살다가 십 년 전에 귀촌했습니다. 전혀, 예, 연고도 없고, 예.
근데 이렇게 귀농 귀촌하면 사실 남자들은 좋아.
맞아요.
남자들은 좋은데 사실 여자들은 좀 힘들고 피곤할 수 있거든.
그래요. 맞습니다.
그래요.
어떠세요? 우리 어머님은?
아유, 힘들어요.
<laughs>
이거 보기 힘들어.
아까부터 계속 말씀하시는데 표정이 별로 안 좋으시네요.
점점 어두워지셨어요.
처음에는 내가 올라했는데 집 사놓고 나니까
자꾸
음,
촌에 못 살겠더라고요.
아.
그래갖고 나는 대구 있었죠.
귀농 준비가 뭐냐고 물으면은 대부분 다 그 자금을 얘기를 하고, 예, 뭐, 예.
자금.
그리고 이제 그 터, 뭐, 집, 이런 걸 준비라고 생각하는데, 천만에요.
음,
마음의 준비가 돼요.
맞아요. 예.
그게 제일 큰 준비거든요.
어. 근데 우리 아버님, 어머님 보니까 어머님이 좀 아버님보다는 좀 약간 좀 젊어 보이시네?
예. 십 년 차이 나요.
십 년 차이요?
어?
십 년 차이. 아니,
와.
오.
어쩐지 아까 전부터 계속 그 보고 있는데 엄청 젊어 보이시더라고요.
뭐 놀래고 그래요. 딱 좋지.
아, 아버지가 너무했네.
짝 좋다고요? <laughs> 아니, 남들이 얘기하면 도둑놈이라 그래요.
아버지가 너무했어.
<laughs>
<laughs> 그러면 어떻게 만나셨어요?
아.
음, 연애지요.
어?
부터 시작을.
연애한 엄마 아빠 오랜만이다.
아.
낭만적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연애, 연애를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연애를?
아, 그 좀 고약한데.
고, <laughs>
고,
고약, 고약하다고요.
고약하다고.
아하, 성인 나이, 나이트클럽.
고약해? 와!
나이트클럽?
<laughs> 승민아, 기가려라.
나, 저, 저, 저 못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나이트클럽이요?
못 들었어요.
보통 다른 사람들은 커피숍에서 만나는데 우리 아버님, 어머님, 어머님은 디스코장에서 만났구나.
예. 예, 근데 커피점에서 만나는 거는 그 성사가 잘 안 될 확률이 높아요.
시작을.
왜 그러나 하면은 술이,
들었습니다.
스물,
술이
나 못 들었어.
그, 본심이 나오니까.
들어가면은 마, 예, 마음이 커지고 마음이 넓어지고.
아, 뭐가 좋아서 결혼하셨어요?
어, 궁금하다. 그 첫, 첫인상.
네, 맞아요.
솔직히 괜찮았어요.
첫인상.
괜찮았어요? 어디가 괜찮았어요?
이제 나이를 먹어서 그렇지 솔직히 젊을 때는 진유 양경이라고 내 눈에는 잘생겼어요.
잘생겼다는 거네.
아.
잘생겨서. 이제 우리 아버님은, 우리 어머님 어땠어요?
이제 워낙 아담 사이즈지 않습니까? 내 취향이거든요.
어. 아담 사이즈.
아, 그러니까 서로 까지 잘생긴 선남 선녀에서 한눈에 뿅 하고 가신 거네.
아담 사이즈가 아빠 취향이다. 네. 어.
근데 사실 우리 아버님 어머니 보면은 잘생기셨어, 사실.
맞아요.
이 동네 한가닥 하셨겠어.
우리 아빠가 약간 경북 고령의
나 했어요, 젊을 때.
<laughs> 한가닥, 우리 어머니 한가닥 하셨대, 예전에.
아, 어, 그래요?
오.
어떻게 보면은 엄마가 좀 더 그 장민호 형처럼 약간 서구적이게 생기셨어요.
맞아요.
약간 오드리 헵번. 오드리 아니에요.
아니고
<laughs> 오드리 헵번 닮았는데?
오드리 될 뻔.
될 뻔. 아버지가 아버지가 너무 재밌다.
아, 나, 아 너무 재밌.
코스모스 반겨주는 정든 고향여
남승민, 남승민.
다정히 손잡고 고갯마루 넘어서 갈 때 달려라 고향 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눈 감아도 바라보았네. 멀어진 나의 고향역.
아.
야, 우리 승민 씨 정통 트로트를 하시네.
이래 해서
왜 다 넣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섞을까요? 아, 이게 오늘 뭐 하는 거예요?
이거 튀우는 거예요. 닭강정.
아, 닭강정이에요?
예.
<gasps> 제가 닭강정 제일 좋아하는데.
닭강정. 닭, 그래요? 한번 먹어봐.
아, 이거요?
튀겼는 거예요.
이야, 아, 때깔이 죽이네요.
먹어봐. 죽이네, 완전.
아, 네. 어, 형.
뭐야? 아니, 오빠. 어?
형님 닭강정.
뭐야, 뭔데? 닭강정?
네. 아니, 닭강정인데 이게 뭐 보통은 뭐 양념 같은 걸 버무리잖아요. 근데 안 버무리면 맛있어요.
오!
진짜로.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밑간을 다 했거든.
네.
소금 넣고 후춧가루 넣고 소주 넣고 밑간을 다 했어.
아.
너가 한 거야?
아니, 아니, 음, 버무려, 버무려.
반죽을 같이.
네. 응.
대단한데?
아니, 내가 잠깐 저기 있었더니 지금 뭐 하고 있던 거야, 이거?
진짜 맛있어요.
네.
거짓말이 아니야.
이게 뭐 양념 같은 거 아무것도 안 했고 그냥 간만 조금 했는데 기가 막힙니다, 진짜.
양념 안 했어요.
수저.
오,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죠?
근데 이 맛있는 거 나 없이 혼자 먹으려고 그랬던 거지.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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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몇 개 먹었어?
아이, 저 세 개요.
전, 아니, 아니, 저, 전 두 개만 먹었어요.
나 한 개만 먹었습니다.
<laughs>
이거 우리 아버님 닭강정이죠, 이게?
예, 예.
아니, 이게 양념을 다시 버무린 거예요?
맞아.
양념 닭강정.
예, 예.
어?
버무렸고 요거는 누룽지 있잖아요.
근데 이건 뭐죠, 이거? 누룽지.
예, 누룽지를
아.
이 사람이 그 음식 솜씨의 진가는 바로 요겁니다, 요거.
이거요?
순박이.
찐박이요?
예. 순박이 장아찌 담아놓은 건데, 잡사보면 아마 그 요거라든가 요거라든가.
진짜 맛있다.
저희 부모님한테는 죄송하지만 저희 부모님 거보다 더 맛있어요.
아버님 그런 고집 있잖아요? 절대로 안 바꾸는 것 같아. 뭐 어머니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우리 아저씨가 술을 좋아하다 보니까 뭐 어디 가서 논다 저녁으로.
어.
근데 이제 뭐 <laughs> 술 먹고 다니니까.
아이, 그 얘기는 하지 말어.
그 얘기는 하지 마로.
예. 그런 거지. 뭐 화투를 친다든지 여자를 이런 건 없는데
음. 어.
음.
순진한 무슨 노래 부르고 놀고 뭐 해관 같은 데 춤추고 놀고 젊을 때는 그런 걸로 무 생각을
어.
아, 그 참, 업이.
했어요. 응.
아유, 그런 거 잘하면은 이벤트도 잘하잖아.
그래요.
아.
선물 주면.
아, 저 그럼 저 궁금한 게 하나 생겼는데 그러면은 이때까지 이렇게 살아오시면서 혹시 그러면 아버님이 어머님한테 뭐 해주신 선물이나 약간 이벤트 같은 거 뭐 혹시
예.
아, 아버지가 흥부자니까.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네.
어, 이분 되게 잘해주실 것 같아.
흥부자면은 기분 파시면은 가끔씩 기분 좋게 다 엄마한테 뭐 선물 주거든요.
<laughs> 있어야 있어야 얘기하지.
예. 예, 뭐, 기억날 만한 게 없네,
<laughs>
어?
그죠?
왜?
오?
예.
내한테,
근데,
엄마 기억나는 거 있어?
기억나시나?
내한테 물어봐요.
왜 그러나 하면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주고, 나 지금 가진 게
네.
아, 너무 많아서.
없는 사람이야. 다 주, 주고 없으니까.
내가 너고 너가 나다.
음. 아버님은 어머니 건강해지시면은 어머니랑 같이 뭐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과연 될는지는 장담을
아, 실행도 하셔야지.
저희 그거 장민호 형 노래 그거 있잖아요.
장담을 못합니다. 예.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어, 우리 아버님 딱 노래만 딱.
남자는 말합니다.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감사해요. 오직
야,
나만 아는 사람아.
나만 아는 사람아.
아버지 엄마가 허리 나시면 여행 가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요. 아, 예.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참,
여행 가면 진짜 좋겠다.
어.
나쁘지 않죠.
예, 맞습니다.
좋은 일이다, 좋은 일이다, 좋은 일이다, 좋은 일이다, 좋은
그 좋은 생각이에요.
맞아요.
일이다.
예, 예.
이 어머니가 허리를 딱 났고 역전 인생이 돼서
음.
아.
여행 갑시다.
우리 아버님이 꼭 이러지 말고 우리 어머니 두 손 꼭 잡고 약속을 해주세요.
장민호 패키지로. <laughs> 장민호. 오늘 장민호의 날이.
네.
약속, 여행 갑시다.
아!
아, 이, 그, 그,
예?
뽀뽀하면서.
아유, 다 원래, 원래, 원래 하는 거예요, 원래.
뽀뽀해. 뽀뽀해.
아이고 무시라.
뽀뽀해.
아니, 안 보셨나 봐.
어? 어? 어?
어, 어.
못 뛰어 들어가죠?
Life could be a dream, sweetheart.
못 뛰어 들어가죠?
성민아, 가자!
갑시다!
둘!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오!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어머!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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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 생처음 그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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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예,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엄마 너무 사랑해. 다같이 사람. 엄마 아빠 댄스.
헤이! 아버지 난리 나셨어.
어, 아버지가 흥이 강하세요. 자, 가능하면 카메라 등지지 말고.
어머니도 어머니도 어머니도.
One more time.
아, 우리 보니까 우리 어머님이 허리가 몸이 약간 좀 틀어졌네요.
이미 현장 검진에서 그 원인을 찾았었는데요.
예, 이렇게 틀어졌어요.
아.
이렇게 틀어지면 이쪽으로 이제 허리가 눌려가지고 신경이 눌리면 이렇게
아.
응.
다리까지 저릴 수가 있거든요. 한번 이렇게 앉았다 일어나 보실래요, 한번?
이렇게 앉지는 못해요. 아파서.
아.
이렇게 자리 깔아놓으면은 이래 앉는데 조산지는 못해요.
아.
아.
조산지는 뒤로 넘어가 버려.